새 차 구매하시나요? 카동의 실시간 금융 데이터 분석으로 금리는 낮게, 캐시백은 높게. 전문 매니저를 통한 견적 비교와 계약을 한 번에. 내 차 비싸게 팔고 꼼꼼한 출고 점검 및 프리미엄 패키지까지. 이 모든 혜택을 카동에서 한 번에. 새 차 살 때 카동.
이제 FA 시장이 곧 열리게 되는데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선수 가운데 하나가 클레이 탐슨이죠. 뭐 폴 조지도 있고 르브론 제임스도 있긴 합니다만 또 클레이 탐슨이 과연 13년 동안 함께했던 골든스테이트와 이별할 것이냐 아니면 잔류할 것이냐 굉장히 많은 또 갑론을박이 있습니다. 클레이 탐슨이 FA로 결국 풀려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그 다음에 클레이 탐슨 간에 무언가 명확한 진전이 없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보시면 no notable movement라고 나오죠. 그래서 계약 이야기를 놓고 무언가 뭐 명확하거나 확실한 그런 이야기가 없다, 움직임이 서로 감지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No progress, 그냥 뭐 딱히 진행되고 있는 사안도 없다, 좀 이런 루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 루머라기보다는 앤서니 슬레이터라는 이 디 애슬레틱의 워리어스 소식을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양반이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6월이 됐는데 6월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클레이 탐슨이 5년 동안 1억 8,990만 달러의 계약을 맺은 마지막 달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뭔가 연장 계약에 합의를 한다면 빠르게 또 FA로 풀리기 전에 클레이 탐슨에게 워리어스 덥스 유니폼을 입힐 수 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클레이 탐슨이 생애 처음으로 FA로 풀려날 수 있다는 거죠. 클레이 탐슨을 영입하고자 하는 팀이 없는 건 아닙니다. 예, 물론 클레이 탐슨이 지난 시즌에 굉장히 부진했고 또 뭐 쓸데없는 자존심이나 에고도 셌고 또 팀에 굉장히 방해가 되는 플레이를 많이 하긴 했습니다만 클레이 탐슨 같은 이 퓨어 슈터들은 여전히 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올랜도 매직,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그리고 필라델피아가 현재 클레이 탐슨을 영입할 수 있는 salary 여유를 지니고 있는 팀이고, 이 가운데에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있는 두 팀이 있죠. 바로 올랜도와 필라델피아입니다. 올랜도와 필라델피아의 공통점은 충분한 이 space cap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번 여름에 스타들 영입하는데 쓸 수 있는 돈이 무려 60밀이에요. 그래서 클레이 탐슨을 데려오고도 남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 두 팀이 또 직접적으로 클레이 탐슨에 대한 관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왼쪽의 사진을 보시면 빵 득점, 야투 10개 중에 빵개, 3점 6개 중에 빵개. 이게 바로 play-in 토너먼트 새크라멘토 킹스와의 시즌 마지막 게임이 돼버린 그 경기에서 나왔던 클레이 탐슨의 기록이었습니다. 사실 굉장히 부진하다가 또 살아나다가 벤치로 떨어져서 삽질하다가 벤치로 떨어지고 나서 또 잘하다가 주전으로 뛰었지만 결국 엔딩은 빵 득점이었어요. 그래서 많은 워리어스 팬들이 이제는 클레이 탐슨을 보내야 될 때다. 아름답게 이별하자. 2년에 48밀 연장 계약도 자기가 거부했는데 우리가 여기서 더 주면 안 된다. 그 돈을 거절한 건 본인이기 때문에 이제는 그냥 미련 없이 이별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 거죠.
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지난 5시즌 동안에 굉장히 많은 부침을 겪었습니다. 지난 5시즌 동안을 살펴보면 플레이오프 실패가 무려 3번이었어요. 그리고 NBA 우승이 1번이고요. 그 다음에 2라운드 탈락이 1번입니다. 그러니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지난 5년 동안 제일 많은 돈을 썼고 제일 많은 사치세를 냈는데 제일 많은 연봉을 지출했는데 한 번의 우승은 뭐 물론 대단하긴 합니다만 엄청나게 이 오르내림이 심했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salary cap 디자인도 이제 잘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번 여름을 또 잘 보내야 된다는 건데, play-in 토너먼트에서 클레이 탐슨이 무득점으로 결국 경기를 마무리했고, 많은 워리어스 팬들은 클레이 탐슨이 워리어스 유니폼을 입고 뛴 마지막 경기 기록이 그냥 무득점에서 끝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더 이상 클레이 탐슨과 계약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많죠. 반면에 우리 클레이 탐슨 골든스테이트에서 4번의 우승을 이끌었던 그런 2옵션이지 않느냐. 커리 다음으로 또 그린과 함께 가장 긴 시간을 뛴 선수인데 이제는 낭만을 찾아도 되지 않냐. 4번의 우승이면 충분하고 연봉으로서 계약 기간으로서 또 한번 클레이 탐슨에게 그런 연장 계약을 줄 필요도 있다 라는 소수의 의견도 있긴 합니다만, 지금 이대로라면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클레이 탐슨의 이별은 뭐 확실해 보입니다. 자, 그래서 뭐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죠. 클레이 탐슨은 생애 처음으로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로 풀릴 준비가 돼 있고, 그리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클레이 탐슨 간에는 그 어떤 진전도 없다라고 지금 여러 매체가 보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클레이 탐슨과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뭐 지금 계약에 진전이 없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가장 큰 이유는 일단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시즌 전에 클레이 탐슨에게 연장 계약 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금액이 얼마였냐면 2년에 4,800만 달러, 2년에 48밀이었어요. 클레이 탐슨은 이걸 거절했습니다. 거절하고 나서 클레이 탐슨은 이번 시즌 때 굉장히 좋지 못한 생산력에 그쳤죠. 본인의 두 번째 시즌 이후에 가장 평균 득점이 적었고요. 그 다음에 13년 경력 가운데 두 번째로 3점 성공률이 40%대 이하였습니다. 그리고 뭐 클레이 탐슨이 인터뷰에서도 흔들리는 장면이 많았고 또 리얼 월드도 한번 뭐 시전했었고 여러 가지 뭐 멘탈이 흔들리는 그런 장면들이 나왔었는데, 지금 클레이 탐슨의 입장이라면 2년 48밀을 거절한 건 저는 후회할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내다보는 클레이 탐슨의 계약은 연간 20밀 이상은 받을 거다. 연간 20밀 이상은 받겠지만 그게 25밀은 넘지 않을 거다. 그렇다면 뭐 사실 올랜도 매직 같은 구단들은 뭐 3년에 한 60밀 정도를 제한할 수 있겠죠. 반대로 필라델피아는 1+1 계약을 선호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결국에는 필라델피아가 이번 오프시즌 때 어떤 선수를 데려오느냐에 따라서 1+1 아니면 뭐 비보장 계약, 뭐 다른 선수들, 그리고 클레이 탐슨 같은 베테랑들에게는 뭐 1+1, 그리고 또 뭐 1년 단년 계약 이렇게 채울 수 있기 때문에 필라델피아의 유니폼을 입을 클레이 탐슨은 나머지 FA 선수들의 동향을 살펴봐야 되는 입장이고, 지금으로서는 올랜도 매직이 가장 구애를 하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올랜도 매직은 뭐 기후 자체는 사실 샌프란시스코보다 더 좋습니다. 샌프란시스코가 캘리포니아지만 캘리포니아에서 북부 쪽이기 때문에 굉장히 해양성 기후예요. 밤에 춥기도 하고 바람도 많이 불고 변덕이 굉장히 심합니다. 반대로 올랜도는 이제 플로리다 주잖아요. 남부에 있어요. 그래서 후텁지근하긴 합니다만 클레이 탐슨이 좋아하는 뭐 보트라든지 각종 그 바다 라이프들을 굉장히 즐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랜도 매직과도 잘 어울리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지금 여러 매체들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클레이 탐슨이 이별한다면 아마도 올랜도 매직과 계약을 맺을 가능성이 높지 않느냐. 그리고 연간 금액은 20밀 정도가 될 거다라고 지금 내다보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앤서니 슬레이터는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뭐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필라델피아, 그 다음에 올랜도 매직이 모두 다 클레이 탐슨을 영입할 수 있는 후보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클레이 탐슨은 여전히 20밀 이상을 받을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리고 탐슨의 거취에 대한 결정이 지금 가까워지고 있는데 어느 쪽에서도 클레이 탐슨의 영입을 위한 뭐 그 움직임 자체가 뭐 엄청나게 두드러지지는 않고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클레이 탐슨의 나이가 34살이 됐고, 그리고 클레이 탐슨의 뭐 에고, 자존심, 뭐 자신감, 자부심, 그 어떤 선수들보다 뭐 세다는 걸 잘 알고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유계약 시장이 열리고 클레이 탐슨이 자유계약 시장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클레이 탐슨이 다른 FA 선수들에 앞서서 아주 재빠르게 계약 발표가 될 것 같진 않아요. 네, 하지만 지금 뭐 클레이 탐슨의 3점이 필요한 팀들은 차고 넘칩니다. 예, 그리고 클레이 탐슨이 13년의 경력 동안 겨우 두 번째 40% 아래쪽으로 3점이 떨어졌지만 그마저도 뭐 38% 이상이니까 여전히 슈팅만 놓고 보자면 굉장히 훌륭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계약 현황입니다. 2024-25 시즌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스테픈 커리가 55밀을 받고요. 클레이 탐슨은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로 풀립니다. 크리스 폴의 저 30밀은 보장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요. 앤드류 위긴스는 26밀, 28밀, 그리고 30밀이 플레이 옵션인데 현재 trade block에 올랐다는 게 정론입니다. 그리고 드레이먼드 그린은 23밀로 저렴하게 묶여있고, 그리고 게리 페이튼 2세는 플레이 옵션, 케본 루니의 저 8밀은 부분 보장입니다. 네, 부분 보장이고, 쿠민가 모제스 무디는 뭐 지금 루키 스케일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함께 갈 가능성이 높겠고요. 다리오 샤리치도 클레이 탐슨과 마찬가지로 비제한 자유계약 선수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연봉 체계를 본다면 사실 여전히 굉장히 많은 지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클레이 탐슨을 놓친다고 하더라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클레이 탐슨에게 줄 돈을 다른 쪽에 쓸 수 없어요. 전력 보강의 여지가 없다는 뜻입니다. 다만 향후의 salary cap의 디자인을 놓고 봤을 때는 클레이 탐슨에게 뭐 3년에 75mm라든지 뭐 3년에 80mm 이렇게 줄 수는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기조 자체는 우리가 사치세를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second apron 이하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아예 사치세 아래쪽으로 떨어질 것이다 라는 게 현재 구단 수뇌부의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클레이 탐슨에게 연장 계약을 제시하고 클레이 탐슨이 만족할 가능성은 희박하다. 클레이 탐슨이 저는 팀을 떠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필라델피아는 올 시즌 gap year였습니다. Gap year라고 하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시즌을 끝으로 자유계약 선수로 풀리는, 그러니까 salary가 끝나는 선수가 많은 그 해를 뜻합니다. 그래서 gap year인데 지금 필라델피아가 제일 원하는 선수는 폴 조지죠. 그런데 만약에 폴 조지가 클리퍼스와 계약을 맺는다면 필라델피아는 panic buy, 뭐 토바이스 해리스에게 미친 돈을 줬듯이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단년 계약으로 선수를 채우고 또 다음 자유계약 시장을 노린다는 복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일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제이크 피셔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클레이 탐슨에게는 1+1 계약이 갈 수도 있다. 이거는 브루스 브라운이 인디애나 페이서스와 맺었던 계약과 유사한데 금액을 좀 높여주되 두 번째 해는 팀 옵션으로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보장 옵션은 세지만 두 번째는 플레이 옵션이 아니라 팀이 그 연봉을 또 계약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클레이 탐슨이 만약에 필리를 간다면 1+1 계약이 될 가능성이 높겠고요. 자, 올랜도 매직도 미래 계획에 클레이 탐슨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샴즈가 어떤 얘기를 했냐면 이번 오프 시즌 때 올랜도 매직의 캡 스페이스는 무려 60mm다. 그래서 지금 주시하고 있는 한 선수 가운데 하나가 바로 클레이 탐슨이고 내가 들은 바로는 클레이 탐슨과 올랜도 매직은 mutual interest, 서로 상호 관심이 있다. 지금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간다면 동부팀이 될 가능성이 높고 필리와 올랜도가 지금 가장 유력한 후보로 꼽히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필라델피아의 로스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시즌 때 필라델피아 유니폼을 확실하게 입을 선수는 사실 조엘 엠비드와 타이리스 맥시 정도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죄다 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로스터를 채워야 되는데 로스터를 어떻게 채우느냐에 따라서 저 3점 지표도 바뀌겠습니다만 이번 시즌 필라델피아의 3점 지표가 좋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3점 시도 개수가 19위, 성공 개수 22위, 시도 개수에 비해서 성공 개수가 떨어지는 건 3점이 줄었다는 거죠. 3점은 평균 아래였습니다. 3점이 18위. 어떤 식으로든 슈터가 필요한데 조엘 엠비드와 슈터 당연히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조엘 엠비드 옆에 있었던 JJ 레딕 또 얼마나 잘했어요. 또 세스 커리도 마찬가지였고 그런 측면에서 놓고 봤을 때 조엘 엠비드와 타이리스 맥시, 그 다음에 클레이 탐슨이라면 충분히 좋은 시너지 효과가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팀인 올랜도 매직은 3점이 더욱더 심각합니다. 지금 뭐 로스터를 보면 연속성을 가지고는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내가 더 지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올랜도 매직은 더 지를 수 있는 여지, 더 향상될 수 있는 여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동부 컨퍼런스 5번 시드로서 플레이오프에 진출했다는 거죠. 얼마나 밝은 미래가 놓여 있다는 겁니까? 여기에 클레이 탐슨의 또 이 챔피언 정신 그리고 또 3점 능력에 더해진다면 화룡점정을 찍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번 시즌의 올랜도 매직의 3점을 보시면 시도 개수가 전체 29위입니다. 성공 개수 꼴찌입니다. 3점 성공률 24위예요. 이 젊고 날랜 선수들이 많은 올랜도 매직이 구식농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파울로 반케로, 그 다음에 또 프란츠 바그너 이 두 명의 빅 윙이 공격을 이끄는 그러니까 정통 포인트 가드나 ball handler 없이 빅 윙 두 명이 북치고 장구치는 그림이긴 해요. 자, 하지만 여기서 슈터가 있다면 더욱더 올랜도 매직의 이런 빅 윙 농구는 빛을 발할 수 있죠. 지난 시즌 올랜도 매직에서 정통 슈터라고 부를 수 있는 선수는 뭐 거의 없었습니다. 뭐 젤런 석스, 콜 앤서니 전부 다 3점을 잘 쏘는 선수들이긴 합니다만 뭐 성공률 측면에서는 딱히 좋은 선수들이 아니었다고 볼 수가 있고, 게리 해리스의 이 계약이 빠진단 말이에요. 게리 해리스는 역시나 클레이 탐슨과 마찬가지로 3점 슈터고 탐슨보다 수비가 더 좋은 선수긴 합니다만 사실은 뭐 너무 부상이 잦고 그리고 꾸준한 3점 슈터라 보긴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 자리를 클레이 탐슨이 들어간다면 저 올랜도 매직의 구린 3점 지표는 상당 부분 좋아질 수 있다라고 올랜도 매직의 구단 수뇌부도 팬들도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뭐 앤드류 위긴스가 지금 굉장히 의문 가득한 눈초리로 탐슨을 바라보고 있는데, 앤드류 위긴스 트레이드, 클레이 탐슨의 다른 팀 이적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고 봐요. 그리고 이맘때쯤 되면 사실은 어느 정도 뭐 연장 계약에 대한 그런 루머가 나와야 되는데 굉장히 공신력이 높은 앤서니 슬레이터가 이 둘 간에는 그 어떤 이야기도 지금 나오지 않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온 걸 봐서는 저는 협상에 난항이 있고 클레이 탐슨이 다른 팀으로 떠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고맙습니다.